후보군으로 있었던 B안, C안도 비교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
현재 이 적색 이 차량 외형입니다. 다음은 홀로그램 부스로 이동해서 차량의 전장, 전고, 전폭 등 주요 치수와 승객 편의 설비들이 각 차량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승강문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서울 역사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저상 발판이 나오고 고상 플랫폼에 들어갔을 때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표현했습니다. 객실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먼저 운전실 먼저 보시고 객실과 화장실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실에서는 제어대의 구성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폼보드로 실물 목업을 진행해서 기관사들의 실제 의견을 받아서 선정된 안입니다. 실제 탑승했을 때의 모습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보조 의자 같은 것도 열어보실 수 있고요. 객실입니다. 객실에서는 왼쪽이 최초 조감도 아니고 오른쪽이 목업 품평회를 거친 최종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의자 크기가 좀 커졌고 의자 커버지의 색상과 디자인 패턴도 변경되었습니다. 최초 안에서는 콘센트가 의자 뒤쪽에 하단부에 있었는데 발열구와 간섭이 되는 우려가 있어서 중앙부로 위치를 이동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반 관련해서 예, 저희 치수를 입혀서 따로 표시가 있습니다.
네. 네. 선반 높이는 천팔백이며 기존의 ITX 새마을이 천칠백입니다. 그리고 고속 차량이 천팔백이십임을 감안해서 천팔백으로 잡았습니다. 통로폭은 육백 밀리미터이며 의자 피치는 구백팔십입니다.
다음은 화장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폴딩 도어로 열리는 이쪽 화장실이 처음 일 차 mockup 때 제작됐던 안이고, 이 당시에 화장실이 협소, 공간이 협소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보시는 것이 새로 개선한 안입니다. 문도 슬라이딩 도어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세면대 형상이 원형에서 사각형으로 바뀌고 거울도 뒤쪽으로 더 이, 위치를 이동해서 고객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확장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화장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이 전동, 전동 휠체어를 타고 화장실을 이용하는 모습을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지금 이 EMU 백오십 브이알은 육량 편성분을 다 구현했기 때문에 다른 장치들은 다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승무원실 한번 보고 브이알 시-, 스크린 모드 시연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승무원실에는 간이 의자가 있고 탁자와 제어대 등이 있습니다. 제어대에서 냉방장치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중복되는 내용이니까 스크린 모드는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은 유지보수 브이알 샘플을 시연해. 이 컨텐츠는 교육용으로서 쓰기가 가장 좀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알맞은 공구를 찾아서 자켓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단계로 구성을 했는데요. 하나하나 다 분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시간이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 어, 구현했다는 거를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